반갑습니다. 방아친입니다. 오늘은 제천대성 토벌 쩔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게임 하시다 보면 이 사톤 같은 데에 이제 토벌 같은 거 가고 하잖아요. 왜 하냐면 주요 보상으로 이제 경험치 두루마리를 주는데 요게 한 십삼억 경험치 가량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유닛한테 이제 먹일 수가 있으니까, 보통 초보분 같은 경우는 신수들한테 경험치를 매긴다든지 아니면 강 디버프 유닛 사용하잖아요. 뭐 호주술이라든지 원주술 이런 애들한테 매기기도 하고요. 그것도 아니면은 이 두루마리 같은 걸 아껴놨다가 뭐 나중에 쓰는 탱커 같은 거 야차나 항삼세 이런 애들한테 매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루마리 말고도 이제 레어 아이템하고 뭐 상제 가치가 있는 템들, 이제 제천대성 재료템들이 나오거든요. 그거가 이제 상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판매해서 돈을 벌 수도 있고, 여기 이제 컨텐츠 정보 누르시면 토벌이라 돼 있고요. 주간 퀘스트고요. 다섯 번 할 수 있습니다. 일요일 공공 시 삼십삼 분에 초기화된다. 장러마을 주변에서 진행되는 거고요. 장러마을 보시면은 여기 왼쪽 아래 지도에 장러에서 조금 올라가시면 백호단주 민한테서 이제 장러마을의 소문이라는 걸 받아요. 퀘스트를. 그러면 원숭이, 기운이 담긴 원숭이를 백 마리 잡아오라 그러는데 요게 장러마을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장러마을로 돌아와서 요 근처에 있는 원숭이를 잡아봅니다. 그래서 요 원숭이 정도는 쉽게 잡을 수 있어야 토벌 진행하는데 무리 없겠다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퀘스트 완료하시고 이상한 기운이 감도는 바위산, 요건 신만이는 장러 옆에 바로 있어요. 신만이한테 와서 이제 프리 주고 해금하시면 됩니다. 선행 퀘스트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한 오 분만 해도 할 수 있습니다. 진행 방식이죠. 이제 해금하셨으니까 장러마을 바로 오른쪽 위쪽에 보면 토벌 대기망이라고 있어요. 여기 나무 다리가 이어져 있잖아요. 여길 눌러서 들어가시면 이제 맵 중앙에 계단 쪽에 보시면 제천대성 석상이라고 있어요. 요걸 눌러서 이제 파티 가입도 하고 레디 준비 눌러서 녹색 된 거 확인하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파티장분들이 보통 모집을 하니까요. 이제 초보자분들은 그냥 들어가는 파티원으로만 일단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토벌 나중에 다 마치고 나서는 이제 입구에 있는 백호단원 후원한테서 이 경험치 두루마리 오백만짜리를 여러 장을 줘요. 그래서 이거를 일억 경험치로 이제 합쳐서 편하게 쓰시라. 여기서 확인하시라. 진행 방식 다섯 번 한다 그랬죠. 하다가 도중에 나가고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방식은 이렇게 세 가지 있고요. try, 스피드, 버티기가 있는데 요거 그냥 try, 스피드는 제가 확인만 하시라고 써놓은 거고요. 요거 둘 다 권장 스펙 이상을 추천드리는 거고, 요게 이렇게 무료로 진행할 때가 있어요. try나 요런 거 스피드가. 그래서 요거는 그래도 무료라고 막 가시면 안 되고 어느 정도의 스펙은 그래도 맞춰놓고 가는 게 좋다. 서로 얼굴 붉힐 일 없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 그냥 삼 번에 요 버티기 요 부분만 확인하시면 토벌의 안정권 보상 그 이천 점 점수를 먹는 게 있어요. 그걸 얘기하는 거고, 토벌 요 안에서는 경험치를 좀 더 많이 먹어요. 그래서 경험치 보너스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요 안에서 사냥하면서 경험치를 모두 먹고 싶, 이게 대신에 값이 조금 더 나가거든요. 쩔 받는 비용이. 근데 버티기로 나오는 이제 사냥으로 얻는 드랍템이랑 결과 보상으로 해서 이 쩔값은 거의 대부분 커버가 된다. 그래서 경험치도 먹고 복, 돈도 복구가 되기 때문에 엔간하면 하시면 좋다. 그래서 제가 예시를 밑에 가져왔어요. 보시면은 확대를 해볼게요. 토벌 try 가실 분, 뭐 투력 오백만 이상, 전투력 제한을 거는 거죠. 이제 조금 빨리 진행하실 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보시면 아래 각천왕 이상 이렇게 조건이 걸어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스피드로 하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해서 치울 분들이기 때문에 보통 각성천왕 이상으로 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공팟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그렇고요. 공팟은 거의 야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점수 먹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이 가면은 된통 당하니까 초보분들은 스피드 이런 거는 아예 가지 마세요. 그리고 제천 스피드 try 귀 X, 이제 그런 거 try나 이런 거 나중에 어느 정도 스펙이 됐을 때 어느 정도 세팅을 갖춘 후에 이제 try 같은 거 무료로 나오고 하면 이제 가고 하실 텐데, 귀 X가 있어요. 이제 뭐 이제 귓속말 해가지고 자리 남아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지 말고 그냥 바로 오라는 거예요. 그냥 바로 장로로 십 초 내로 튀어오라, 그 얘기입니다. 귓속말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어차피 선착순이기 때문에 파티 눌러서 파티장 이름 확인하고 바로 신청 넣어서 토벌 진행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돈을 내고 하는 경우죠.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래서 스피드 같은 경우는 조금 싼 대신에 위에 말했듯이 어느 정도 사냥 속도가 있는 분들이어야지 이 점수를 먹을 수가 있다. 완전 초보분들은 스피드 가면 안 돼요. 주의하셔야 된다. 버티기 조금 가격이 나가지만은 무난하게 진행할 수가 있다. 점수도 이천 점 이상으로 이렇게 받기도 좋고요. 보시면은 십 초 클이라는 문구가 있어요. 십 초 클이 뭐냐면 이제 토벌을 진행을 저희가 육백 초 동안 해요. 십 분 동안. 근데 버티기는 말 그대로 최대한 늦게까지 버티다가 제천대성을 토벌하면서 클리어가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시간 동안에 제천 안에 있는 몬스터들을 최대한 잡아서 경험치를 먹겠다라는 거죠. 오래 버틸수록 좋겠죠. 그럼 십 초 클이라는 거는 오백구십 초 동안 저희가 진행을 하고 마지막 십 초 남았을 때쯤에 제천을 아껴놨다가 탁 잡고서 끝낸다는 얘기입니다. 완전 뽕을 뽑고 싶다. 요거 뭐 십 초, 이십 초, 뭐 삼십 초 이렇게 있습니다. 확인하실 수가 있다. 초보는 뭐 그렇게 신경 쓸 건 아닌데요. 요런 게 이, 있다는 것만 알려드립니다. 진행은 어떻게 합니까? 제가 이거 영상으로도 보여드릴 건데 이거 먼저 설명 먼저 드리는 거예요. 토벌은 다섯 판을 합니다. 그래서 시작, 진행, 라운드가 있고요. 일, 이, 삼 라운드가 있어요. 삼 라운드 진행을 하고 요렇게 마친 다음에 이제 스피드 버티기 나눠놨죠. 스피드의 경우는 바로 토벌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보상받고 끝내는 거고요. 버티기 같은 경우는 시간 육백 초 있다 그랬죠. 육백 초 동안 최대한 버팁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제천대성 토벌합니다. 요거를 다섯 번 하는 거예요. 다섯 번. 그래서 토벌이 다섯 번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다섯 번 하고 끝낸다. 주간마다 할 수 있는. 그리고 토벌마다 이제 삼 라운드가 있다 그랬죠. 삼 라운드가 진행이 되며 이때 라운드마다 점수를 주는 몬스터를 잡습니다. 그래서 누가 있냐? 원숭이 전사, 원공, 원숭이 주술사 이렇게 있는데요. 요것도 요 다음 지도를 보여드리면서 제가 추가적인 설명을 드릴게요. 한 라운드당 한 개 점수는 이제 팔백 점이고요. 네 번 전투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리고 토벌까지 목표해야 될 점수가 몇 점이냐? 이천 점. 보상으로 받는 최대치 효율이 이천 점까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천 점만 넘기면 효율 좋게 보상 받으니까 요 정도만 챙기고 점수 너무 욕심내지 마라. 그 이상은 그렇게 효율이 나는 점수는 아니다. 그냥 안에 있는 몬스터들 잡아서 돈도 벌고 경험치도 더 벌고 하는 게 낫다. 기존 유저 같은 경우에 저도 이렇게 하는데 양보하실 때 이제 라운드마다 칠백 점만 먹어요. 그거는 이제 세 번 전투 들어가시고요. 마지막 몬스터를 한쪽 면만 잡고요. 뭐 왼쪽에 있는 거 한쪽 부대만 잡고 퇴각하면 됩니다. 그렇게 함, 요렇게 하시면은 이제 요렇게 칠백 점을 하시면은 파티원 네 명이 전부 다 보너스 몬스터를 잡지 않아도 이천 점을 넘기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막타 치시는 분이 경험치를 좀 더 먹을 수 있습니다. 남아있는 찌꺼기 먹어도 점수는 온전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중간에 추가 보너스 점수 몬스터가 나온다. 기운이 담긴 원숭이, 저희 그 출입증 퀘스트 깰 때 얘네 잡았었잖아요. 얘네도 안에 있어요. 그리고 제천대성의 분신, 여기는 이제 원숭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천대성 분신이라는 게, 그래서 점수 계산은 그때그때마다 이제 퇴각시마다 반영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제가 내용이 빠져서 추가했어요. 점수 계산은 퇴각시마다 반영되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 점수가 애매하거나 마리수 남은 게 별로 없다 그러면은 얼른 잡고서 빠르게 퇴각해서 그 점수 반영시켜 놓는 게 좋습니다. 권장 세팅은 이전 가이드들의 이제 호선 세팅이라고 말했던 부분이 있죠. 그쪽까지 완료된 상태에서 보통 이제 추가적인 다격수가 두 개 정도 들어왔다. 뭐 이건 광탄 같은 애들도 포함하는 겁니다. 그런 가벼운 다격수 두 개 이상, 그리고 강주박이 있으면 좋고, 만약에 호선만 내가 쓰고 있다, 무조건 강주박이 있어야 되는, 이런 정도 맞춰 놓으시면 된다. 일반 다문 같은 경우는 이제 범위 이슈가 조금 있어서 이제 흘려가지고 점수를 똑바로 못 먹어요. 그래서 다문 같은 경우는 보조격수 하나 좀 데려가는 게 좋다. 아니면 그냥 버티기를 가서 무난하게 하시거나, 버티기가 아닌 곳에 만약에 갔다, 뭐 무료로 하거나 이렇게 해서 들어갔다, 근데 이천 점을 못 챙겼어요. 그래도 이제 실망하지 마시고 보상 조금 차이니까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어쨌거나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도하고 진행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자, 왼, 왼쪽 위에부터 볼게요. 자, 토벌 시작했습니다. 이제 토벌 들어, 파티 들어왔단 얘기예요. 그러면 P 키를 눌러서 파티 채팅을 열어요. 그러면 제천 진행할 때는 파티 채팅을 수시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뭐 파티장분이 오더 하시기도 하고요. 상황에 따라서, 아니면 뭐 문제가 발생하고 이러면 파티 채팅을 남겨놔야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P 키를 꼭 눌러서 파티 채팅 확인하시고 무조건 인사부터 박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보인데 잘 부탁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여기 버티기를 보통 가셨을 텐데 버티기 말고 무료로 있는 뭐 파티 같은 거 try나 이런 걸 들어왔다, 공팟을 들어왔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하고 이천 점만 좀 먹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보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조금 양보해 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사를 왜 하냐 그러면 이게 하다 보면 부득이하게 튕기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인사를 하고 기본적인 매너를 지켜주셔야 튕기거나 해도 조금 기다려주거나 챙겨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매너 지키라는 거고, 목표 이천 점이라 그랬죠. 오른쪽을 볼게요. 목표 이천 점이라 그랬죠. 근데 토벌 기여도 순위라고 전투 들어가시면 이제 토벌 이제 시작하면은 오른쪽에 떠요. 기여도라고. 여기 오른쪽에 화살표 눌러서 처음에 이게 퍼센트로 돼 있어요. 퍼센트로 돼 있는 거 보지 말고 요거 화살표 눌러서 클릭 딸깍 해가지고 점수표로 바꿉니다. 그래야지 내가 이천 점이 됐든 몇 점이 됐든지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요렇게 해서 하시고요. 난이도 순서는 여기 뭐 벼청구, 벼사령, 산미호 이런 거 원숭이 여기까지 초보분들을 잡고요. 조금 숙련되신 분들은 이제 나중에 거북이, 제천 분신까지 다 여유롭게 잡으시면 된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왼쪽으로 돌아와서 이 지도를 보겠습니다. 맵은 원래 이제 여기 사각형으로 왼쪽에도 있는데요. 왼쪽 부분도 있는데요. 제가 왼쪽 부분은 그냥 과감히 잘라버렸고요. 그러니까 오른쪽 기준으로 설명했습니다. 오른쪽에서만 다니라고. 자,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하얀색은 일반 몬스터들이고요. 요 빨간색이 저희가 라운드 진행한다 그랬잖아요. 라운드 진행할 때마다 점수 먹는 몬스터들을 지정해줘요. 그래서 전사가 위쪽에 있고요. 주술사가 오른쪽, 원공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가운데에 거북이가 이제 있어서 동선을 많이 방해를 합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번개 치면서 버프 몬스터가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떠요. 그러면은 여기 노란색 글자 기운이 담긴 원숭이 여기 조금 올라가서 잡는 거고요. 숙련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왼쪽 아래에 있는 제천 분신 요거를 잡습니다. 이제 사천왕 이상급 유저분들. 그리고 라운드가 다 끝나고 나서 어떻게 한다 그랬죠? 버티기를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버티기 남은 시간 동안에 이천 점이 만약에 안 됐으면 보너스 뭐 요 노란 색깔 몬스터를 잡아도 되고요. 이천 점 넘으면 그냥 사냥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기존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거북이 잡으시면 되고요. 버티기 남은 시간 동안. 이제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벼청구, 벼, 벼사령, 산미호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다녀야 될 동선만 알려드립니다. 자, 왼쪽을 보세요. 자, 시작을 요 계단에서 모였으니까 시작하죠. 시작하면은 이제 불 붙고서 시작해요. 그러면 요 오른쪽에 세 시 방향으로 가란 얘기예요. 그래서 요 거북이 있는 쪽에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요, 요 자리에서 대기하고 있다 보면 이제 라운드 몬스터를 잡으라 그래요. 근데 주술사랑 원공은 그냥 쉽게 잡을 수 있는데 요 전사, 원숭이 전사 같은 경우 제가 여기 탱커 소환하라 그랬죠. 보통 이제 제 가이드를 보고 육성하실 테니까 탱커 혼간지를 갖고 계실 거예요. 그럼 탱커 소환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왜냐면 원숭이 전사 같은 경우는 빨리 잡지 않으면 저희 여포가 상대 진영으로 뛰어들잖아요. 그거처럼 원숭이 전사가 우리 쪽 진영으로 뛰어옵니다. 피통이 높은 유닛을 타겟으로 잡고 우리 본진으로 뛰기 때문에 소환물을 항상 소환해 놓으셔야 됩니다. 소환물이 보통 피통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원숭이 전사 같은 경우는 조금 주의해라. 그래서 라운드 몬스터를 여기서 잡고 진행을 한다. 게임 중간에 문구가 떠요. 버프 몬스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에 대기하고 있다가 버프 몬스터 잡으러 가야죠. 중간중간마다 그 원숭이를 잡아서 점수를 보충해줍니다. 보통 점수가 초보분들은 채우기가 힘들어서 많이 모자랄 것이기 때문에 요 원숭이까지 잡아주고 다시 내려왔다가 라운드 잡고 라운드 잡고 대기하다 보면 버프 몬스터가 나왔습니다. 이러면 다시 원숭이 잡으러 가고, 이렇게 해서 삼 라운드까지 끝나고 나면 이쪽 다시 올라가서 벼청구, 벼사령, 산미호 요쪽, 요렇게까지 잡으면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제천대성이 토벌되었습니다 하고서 한 판이 끝나요. 요거를 다섯 판을 진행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요 말씀드린 거 그대로 영상으로 해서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실제 토벌로 하러 온 거고요. 제 tripod 아는 분 쪽에 이제 도와주시기로 하셔서 진행해 보기로 했고요. 파티 들어와서 P 누르고 인사하라 그랬죠. 모르는 사람들도 같이 진행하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다 인사를 제가 한 거고요. 이렇게 실제로 불 붙고서 오, 사, 삼, 이, 일 시작합니다. 그래서 세 시 방향으로 뛰라 그랬죠. 그리고 오른쪽 아래 토벌 기여도 요거 점수 체크해서 그 점수 제도로 바꿔놔야 되죠. 그리고 세 시 방향에서 이렇게 가만히 대기합니다. 옆에 사슴 요분도 초보분이셔가지고 같이 기다리는 것 같네요. 원공이 나왔네요. 원공 아래에 있다 그랬죠. 이렇게 똑같이 잡아줍니다. 가운데다가 큐더블유하고 이제 잡아주고, 잡다 보면은 버프 스킬이 발동됐다고 나오죠. 이렇게 하면 위쪽으로 올라가서 원숭이 잡아줍니다. 보너스 몬스터죠. 점수가 추가되는 거예요. 직접 보시면은 지금 육백 몇 점밖에 못 먹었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보너스 몹을 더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중간에 버프 나올 때쯤 되니까 이제 다시 제가 올라와가지고 또 원숭이를 잡았죠. 이렇게 원숭이 전사는 위에 있고 원공 아래에 또 원공 또 나왔네요. 아래에 있고 주술사는 오른쪽에 있죠. 이렇게 잡는 것까지는 제가 편집을 다 해놨지만은 잡는 것까지는 포함해놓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완료된 모습, 이렇게 한 판이 끝난 겁니다. 실제로 플레이 해보시면은 또 금방 끝나고요. 이게 오래 걸리지 않아서 이렇게 스피드 try 이쪽은 빨리빨리 진행하는 겁니다. 근데 버티기는 이제 같이 하는데 삼 라운드가 끝난 다음에 저 남아있는 몬스터들을 잡으면서 경험치를 많이 먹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음 판도 똑같이 들어와서 세 시 방향에서 있다가 석상 잡고 이렇게 똑같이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가끔 이렇게 튕기는 분이 있어요. 요 날에 저도 튕겼거든요. 그래서 튕겨도 걱정하지 말고 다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행하시고 마지막에 마무리하고서 이제 유저분들이랑 인사하고 끝내면 되겠습니다. 경험치 두루마리 이제 이렇게 무게를 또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뭉쳐서 갖고 있으면, 억 단위로 갖고 있으면 좀 편하겠죠. 이거는 본인 마음대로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 나온 템들 가지고 교토에 가서 왼쪽으로 가시면 오사카가 있어요. 오사카에서 이제 염주, 천용 염주가 보통 나오거든요. 구구도랑. 그래서 여기 마을에다가 팔아주시면 됩니다. 한 개에 칠십사만 원씩 하니까 요거 꽤 짭짤하죠. 그리고 구구도 같은 거 이제 많이 나오는데 구구도는 한양 아래에 충주에 오셔서 여기다가 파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토벌 마무리 되는 거고요. 이게 제가 그 카페에다가도 글로 된 버전으로도 써놨어요. 그래서 요거 일주일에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니까 다섯 판. 초보분들은 이렇게 잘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제가 그것도 고정 댓글에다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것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글로 된 설명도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 영상을 통해서 대부분 이해가 되실 텐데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글도 한번 보시고 또 직접 한번 해보시면 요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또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